안녕하세요. 약사계 문익점, 약사계 조선통신사 야쿠야쿠의 펭귄 약사입니다. 자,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일본 안약으로 유명한 로또제약의 안약 제품들 싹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런데 안약 했는데 뭔가 빠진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인공눈물 라인이 빠졌더라고요. 사실 우리 안구 건조증 있으신 분들 눈 찝찝하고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로또제약만큼이나 유명한 안약회사인 산텐 제약회사의 안약 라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산텐 이름 하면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 오히려 의사 선생님들이나 약사 선생님들이 더 잘 아실 텐데요. 왜냐면은 이 산텐은 국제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안과 전문 제약회사입니다. 그래서 안약으로 나가는 전문 의약품들 중에 산텐 제약회사 제품이 되게 많거든요. 녹내장, 백내장, 안구건조증, 스테로이드 안약, 처방약으로 산텐 제품들 정말 많이 쓰시는데요. 그만큼 안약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이 있는 알아주는 이제 회사예요. 산텐 제약회사는요, 이 천팔백구십 년 오사카에서 다구치 켄치키라는 분이 다구치 산텐 회사로 이제 처음 시작을 했고요. 원래는 일반 의약품을 판매를 하는 회사였다가 나중에 이제 안약으로 전문화, 업종을 아예 이제 안약 쪽으로 전환을 했죠. 십구 세기 후반에 이제 눈 질환이 되게 유명을 했대요, 일본에서. 그때 산텐 제약에서 만든 다이가쿠 안약이라는 약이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이 산텐 제약회사가 엄청 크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안약 전문 회사다 보니까요, 우리가 드러그스토어에 가면요, 아, 좀 매니악하다, 하나만 판 사람들이 무섭거든요. 무섭다 싶을 정도로 안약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그러면은 이 산텐의 안약 제품들 중에서 펭귄 약사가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키마쇼. 자, 처음은 인공눈물 라인입니다. 이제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안약하면은 일본 사람들도 인공눈물 자주 쓰는데 그 중에서도 일본 사람들이 많이 쓰는 인공눈물 중 하나가요, 이 산텐 제약회사의 소프트 산티아 이제 제품들입니다. 소프트 산티아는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보라색의 이제 일반 인공눈물하고 빨간색의 이제 <laughs> 빨간색 눈물이 있습니다. 성분이 조금 다른데 먼저 이제 일반 인공눈물을 보면요, 염화칼륨하고 염화나트륨, 정말 딱 기본적인 인공눈물 성분이 들어가요. 우리나라는 인공눈물 생각해보면은 일회용으로 이제 하나씩 따고 쓰고 버리거나 아니면은 다회용으로 해서 뚜껑 열었다가 쓰고 닫고 쓰고 닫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이제 쓰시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 밀리미터짜리의 이제 소량의 이제 어 인공눈물이 네 개 이렇게 이제 들어있어요. 일회용과 다회용의 딱 중간 정도 제품인데요. 자, 무방부제라서 일일 오에서 육 회 충분히 자극 없이 쓸 수 있고요. 우리가 렌즈 끼인 상태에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쓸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겠죠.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이제 일회용 인공눈물을 쓰는 이유가 아무래도 다회용은 방부제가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여러 번 쓰기가 좀 번거로운데 일회용 눈물은 또 이제 생각해보면 하나 쓰고 버리고 또 그런 게 좀 아깝기도 하고 하나씩 이렇게 좀 떼서 갖고 다니기 번거롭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작은 이제 케이스에 이제 들어있어 가지고 하나 이렇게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넣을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좀 좋았고, 무엇보다도 이제 눈물에 굉장히 가깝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저도 이제 넣어봤는데 눈에 굉장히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가볍게 이제 넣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좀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고, 소프트산티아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케이스는 이런 식으로 이제 생겼어요. 처음 사면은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해보면은 처음에는 인공 눈물이 안 나와요. 그래서 안 나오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불량품인가 싶은데, 자, 여기서 이제 마술이 벌어집니다. 제가 이제 뚜껑을 닫고 뚜껑을 반대로 이렇게 조금 더 돌리세요. 그러면은 열어보면은 인공 눈물이 잘 나옵니다. 보관을 이렇게 해가지고 방부제 없이도 멸균되게 이렇게 깨끗하게 쓸 수 있게 이렇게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처음 사보신 분들은 이런 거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참고를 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갖고 다니면서 이제 수시로 눈 건조하고 이럴 때는 이렇게 좀 자주 자주 이제 넣어주는 이런 제품들 찾으시잖아요. 그럴 때 이제 써주시기 되게 편해요. 그래서 어. 넣어보니까 굉장히 눈 촉촉하면서도 그냥 무난하게 이제 여러분들 쓰기 되게 좋은 제품이고요. 병 하나가 한 오 밀리미터 이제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보통 오 밀리미터를 한 백 방울 정도로 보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다섯 번 정도 이제 인공눈물 쓴다 하시면은 이 한 병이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쓰실 수 있는 분량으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네 개가 이제 한 달분 분량인데 가격이 칠백에서 팔백 엔 정도니까 어, 가격도 어, 굉장히 좀 저렴한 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오히려 제가 이제 소프트산티아 요 제품 중에 추천드리는 제품은 요 빨간색 소프트산티아 히토미 스트레치입니다. 자, 요거는요 단순히 눈이 마를 때뿐만이 아니라요, 여러분들 눈이 좀 피로하거나 침침하고 초점 안 맞고 이럴 때 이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무방부제 제품이라서 하루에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이제 좀 넉넉하게 쓸 수 있고요. 성분은 뭐가 들어가냐면 이제 눈에 영양을 공급하는 비타민 비 식스랑 비 십이, 초점 근육에 작용한 네오스티그민이 들어갑니다. 특이하게도 요거는 렌즈를 낀 상태에서도 넣을 수 있는 안약이기 때문에 굉장히 쓰기가 간편했다라는 거죠. 사실 눈에 이제 좀 효과적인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면서 렌즈를 쓴 채 쓸 수 있는 제품이 생각보다 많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이 좀 장점이다. 렌즈를 끼고 일하시는 분들께도 좋은 제품이었다라는 거. 소프트산티아 히토미 스트레치라 되어 있고 빨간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 요 안에 보시면은 요 안약이 빨간색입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 밀리미터 사이즈로 이제 분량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한 통에 한 일주일 정도 쓰실 수 있게 됐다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요 제품도 여러분들이 이제 쓰기 전에 이제 뚜껑을 열어서 뚜껑을 다시 이제 반대로 이렇게 돌려 가지고 이렇게 하셔야 안약이 이렇게 잘 나오거든요. 안약 자체가 이렇게 좀 붉은 빛을 띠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비타민 B군이 들어가면 좀 붉은 빛을 띠거든요. 갖고 다니면서 이제 짬짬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게 쓰기 편한 제품이라 추천을 드립니다. 소프트산티아 히토미스트레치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잎짜리가 있고 네 개 잎짜리가 있는데요. 가격은 두 개 잎이 육백팔십 엔, 그리고 네 개 든 게 천이백 엔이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안구 건조증 심한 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산텐제약의 히아레인에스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요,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인공 눈물입니다. 히알루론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뭐 화장품에도 히알루론산 많이 들어가고, 뭐 마스크팩도 있고, 뭐 우리가 이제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면은 수분 폭탄이라 부를 만큼 건조증에 굉장히 좋은 성분이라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국내에서도 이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점안제는요, 대부분 여러분들 병원에서 처방을 받아야 되는 제품입니다. 국내에서도 예전에 이 히알루론산이 주성분으로 들어간 일반 의약품, 그냥 살 수 있는 안약이 출시가 됐었는데, 어른들의 좀 사정으로 이렇게 출하가 그 전에 중단이 되었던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되는데, 일본에서는 이 히알루론산이 주성분으로 들어간 점안제를 그냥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성분은 히알루론산 영 점 일 퍼센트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일 일 오, 육 회에 이제 눈에 이제 충분히 이제 넣어줄 수 있게 이제 나왔고, 당연히 이제 렌즈를 끼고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사실 가격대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 오 밀리미터짜리 작은 사이즈 하나가 이제 팔백팔십 엔이고, 어, 두 개 잎짜리 든 거를 이제 천오백팔십 엔이라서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지만은 건조에는 정말 굉장히 좋은 제품이었다는 거. 나는 건조증 정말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써보시면은 일반 인공눈물보다 이 촉촉함이라던가 이런 건조 지속력이 한 열 배 정도는 훨씬 더 좋다는 거를 딱 넣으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제품들도 이제 산텐제약에서 좀 강력하게 이제 밀어주는 제품인데, 히아레인에스 이제 요렇게 이제 꽉이 되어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점안제인데 일류 의약품으로 이제 분류가 돼 있어요. 그만큼 건조증에 이런데 효과는 확실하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통에 되어 있고, 뚜껑 반대로 이렇게 돌려서 열면은 이제 안약이 이렇게 잘 나오게 되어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일반적인 안약과 이제 비슷한데 살짝 점도가 있는 게 좀 느껴지거든요. 눈에 넣어 보면은 넣으면은 이 안구의 이런 촉촉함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수분 함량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이제 높여주기 때문에 되게 촉촉하면서 잘 쓸 수 있어요. 안구 건조증 심한 분들은 이런 거 챙겨가시면 정말 좋은 제품이라는 거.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산텐 에프엑스 안약 시리즈입니다. 저도 이거 갖고 다니면서 무난하게 잘 쓰는 제품인데, 눈이 피로할 때 넣어주면요, 뭐 눈 영양도 공급해주지만은 일단 눈에 정신이 번쩍 들 만큼 굉장히 차가운 제품이라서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가격도 십이 밀리미터에 사백십오 엔으로 좀 저렴한 가격이라 가지고 갖고 다니면서 쓰기 되게 좋은 제품이고, 아마 드러그스토어 가시면은 이 케이스가 좀 특이해서 그것도 아마 여러분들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어, 가져와 봤고요. 성분은 우리 초점근을 풀어주는 네오스티그민, 그리고 박카스에도 들어가는 피로회복 성분의 타우린, 그리고 아스파르트산 들어가고요.
충혈 억제하는 테트라히드로졸린, 그리고 항히스타민제인 클로르페니라민, 또 염증을 억제하는 입실론 아미노카프로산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통 이런 거는 어떤 분들에게 좋으냐, 모니터나 책 많이 보시는 사무직이나 아니면은 좀 학생분들 쓰기에 좀 좋은 제품이고요. 당연히 이제 이런 제품들은 소프트 렌즈에는 못 쓰고 하드 렌즈나 맨눈 이런 데는 이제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어, 하루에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사용 가능하게 넉넉하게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나왔고, 제가 이제 사용을 해보니까 쓸 때마다 눈에 넣으면은 몸이 움찔할 정도로 굉장히 청량감이 강하고요. 또 단점이 있다면은 안약 자체에 좀 냄새가 강해요. 그래서 우리 이제 먹, 먹물 냄새 비슷하게 좀 나거든요. 그래서 눈에 넣었는데 코에서 냄새가 날 정도로 좀 향이 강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산텐 에프엑스 이제 시리즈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기본 산텐 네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십이 밀리미터에 사백십오 엔, 여기에서 조금 더 청량감이 강하고 눈의 피로를 확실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산텐 에프엑스 브이 플러스 이 제품도 있거든요. 십이 밀리미터에 팔백십오 엔이고요. 눈에 알레르기나 가려움 했을 때는 이 초록색의 산텐 에프엑스 에이엘 제품이 있어요. 그것도 이제 십이 밀리미터에 팔백십오 엔이고, 렌즈를 낀 채로 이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파란색의 산텐 에프엑스 씨엘 제품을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전에 제가 로또제약 안약 소개도 나왔었는데, 이 모니터나 휴대폰을 오래 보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바로 이제 산테 피씨 안약인데요. 로또제약이 디지아이 제품이랑 이제 비슷하게 디지털 제품을 많이 쓰시는 분들을 위해 나온 제품 라인인데, 특이하게도 안약이 빨간색을 띠고 있어요. 십이 밀리미터에 육백구십팔 엔이고요. 왜 빨간색이냐? 눈에 피로를 풀어주는 비타민인 비타민 비투, 비십이, 비식스가 최대 농도로 배합이 되어 있대요. 비타민 B군 들어가면 좀 빨간색을 띠거든요. 이렇게 이제 나왔고, 어, 디자인이 되게 좀 예쁘게 나왔죠. 개인적으로 좀 이런 것도 좀 예뻐서 이런 좋은 것 같아요. 성분이 여기에다가 각막을 보호하는 콘드로이틴, 그리고 조절근에 작용하는 네오스티그민, 그리고 여기에 눈의 충혈과 염증을 개선하는 클로르페니라민과 글리티리진산 테트라하이드로졸린 이렇게 이제 들어가고요. 제가 소개를 했던 로또 디지아이하고 산테 피씨 이 제품 이제 비교를 하면은 산테 피씨가 조금 더 눈의 염증과 충혈에 직접적으로 조금 더 작용하는 좀 제품이라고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두 제품 다 좋은 제품이지만은 이런 좀 디테일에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산테 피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지아이랑 다르게 좀 안약이 좀 빨간색을 띠고 있다, 이런 제품도 어, 참고를 하셔야겠죠. 다음은 이 산텐 안약에서 이 프리미엄 라인을 담당하고 있는 제품, 바로 산텐 메디칼 시리즈인데요. 산텐 메디칼 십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 십이 제품 잘 쓰고 있는데, 메디칼 제품의 이제 좀 장점이라고 하면은 눈에 쓰기가 편해요. 기존에 이제 그 로또 프리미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청량감이 좀 강해가지고 쓸 때 살짝 이런 청량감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산텐 메디칼 십이 같은 경우에는 유효 성분도 충분하게 들어있으면서도 청량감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오히려 이제 저같이 눈의 청량감에 좀 민감한 사람들은 오히려 이제 이런 제품들이 정착하기 좋은 안약이었다는 거죠. 산텐 메디칼 십이 제품 제가 너무 잘 쓰고 정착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바로 이제 산텐 메디칼 십이 플러스 제품인데요. 이 제품도 이제 오늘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이 산텐 메디칼 십이도 좋은 제품인데 얘가 이제 십이 밀리미터에 천사백팔십 엔이거든요. 근데 차라리 내가 이거를 구매할 바에는 여기에 우리가 이천 원 정도 더해서 천육백팔십 엔으로 이제 산텐 메디칼 십이 플러스를 사는 게 아무래도 조금 가성비나 이런 거에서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추천을 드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성분을 일일이 이제 설명한 것보다 이제 단순히 이제 비교를 해서 설명하면은 비슷하게 이제 로또 제약의 프리미엄 안약 하고 비교를 하면은 영양 성분으로는 로또 제품이 조금 더 다양하게 이제 들어가 있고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눈을 많이 쓰면서 피로감이나 염증, 충혈 이런 게 느껴지는 분들은 오히려 직접적으로 산텐 메디칼 플러스 제품이 성분이 직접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서 가격대는 비슷하지만은 영양, 실질적 효과 이런 걸 좀 비교를 해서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똑똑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산텐 메디칼 플러스 제품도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빨간색이 눈의 피로와 충혈감에 조금 더 맞춰져 있고, 렌즈를 쓰면서 쓰고 싶은 분들은 각막 개선과 각막을 보호하는 산텐 메디칼 플러스 노란색, 눈에 이제 노안이나 건조함이 심하신 분들은 파란색 산텐 메디칼 플러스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에서 안약으로 유명한 산텐제약 안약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 로또 제약하고 산텐제약 안약들 다 살펴봤기 때문에 두 영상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일본 여행 가셔서 안약은 아 이거 사야 된다 딱 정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됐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 뭐 해야 된다? 이네 좋아요 하고 구독 눌러주시면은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사요나라.